자, 오늘은 말씀으로 양육받으라, 말씀으로 양육받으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중고등학생 시절 때 시험 본 적 다 있으시죠? 시험 보고 나서 여러분 가장 기분이 좋을 때가 언제였나요? 네, 100점 맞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을 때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100점 맞을 일이 드물다는 게 우리의 문제이겠죠. 저도 딱 한 번 학창시절에서 시험을 보면서 딱 한 번 100점을 맞은 과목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어떤 과목이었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과목 잘하게 생겼나요? 체육. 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세계지리, 제가 문과였거든요. 세계지리 과목을 딱 한 번 100점 맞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경험이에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 100점 맞을 때의 그 기쁨도 있지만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험 보고 나서 겪을 수 있는 소소하고도 짜릿한 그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찍었는데 찍었던 그 문제가 맞았을 때 여러분 이렇게 굉장히 기뻐했던 그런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자, 근데 반대로 막 여러분들이 책상을 치면서 막 안타까워하고 아쉬워할 때가 또 있었어요. 언제 그랬을까요? 여러분 시험 문제를 풀다가 좀 익숙한 단어들이 막 나와요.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친숙한 문제예요. 어렴풋하게 기억이 날 때 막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그래서 분명히 오지선다 중에 딴 건 다 아니야. 세 개는 무조건 아닌데 1번 아니면 3번이 정답인 것 같은데 찍고 나서 나중에 채점할 때 그게 정답이 아니어서 틀렸을 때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시죠? 아, 아는데 틀렸어 하면서 굉장히 막 안타까워하고 아쉬워했던 그런 경험들 있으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는데 틀렸다, 이게 말이 되는 말일까요? 아는데 어떻게 틀리죠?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모르는데 찍어서 맞추는 것과 많이 들어봤어요. 그리고 어렴풋하게 기억이 나서 둘 중에 하나를 풀어서 정답을 냈는데 정답을 맞추지 못한 상황. 이것은 각각 결과는 달라요. 맞았고 틀렸어요. 하지만 사실은 이 두 가지 상황은 똑같은 경우입니다. 무엇이 똑같죠? 둘 다. 찍었는데 맞춘 문제와 아리송했는데 안타깝게 틀린 문제는 결국 두 문제를 다 여러분이 어떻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모르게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아는 것 같은데 모른다라는 것은 사실은 그냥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안다고 착각하고 우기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이것저것 들은 건 많아요. 어깨너머로 보고 또 자주 접했던 어떤 주제나 내용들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연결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듣기는 들었으나 내 안에 남아있지는 않고 다 흘러나가 버렸기 때문에 들었으나 아는 것 같으나 결국은 그때 쓰려고 찾아보니까 없게 되는 경우가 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 속담 가운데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구슬이 아무리 많아도 그걸 모아두어도 그건 그냥 구슬이지 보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리저리 그 구슬들이 굴러다니다가 어느새 쓰려고 찾아보면 어떻게 해요? 장롱 밑에 들어가 있고 가구 밑에 들어가 있거나 또는 청소기 하다가 청소기에 빨려 들어가 버린다거나 그렇게 굴러다니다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각의 구슬들을 알맞게 그리고 질서 있게 꿰어야만 그게 보배가 될 수 있고 가치 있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요, 여러분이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들어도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꿰지 못하면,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키지 못하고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순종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말씀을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들어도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길가에 뿌리기도 했고요, 가시밭에 뿌리기도 했고, 바위 틈에 뿌려지기도 했고, 좋은 밭에 뿌려지기도 했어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그 말씀이 얘기하는 건 뭡니까? 말씀이 뿌려졌다고 해서 다 결실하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다 들었다고 해서 그 말씀이 다 열매 맺는 것은 아니더라는 것이죠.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마귀가 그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 가기도 하고요. 말씀을 들어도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잠깐 믿다가 어려운 일, 시련을 겪으면 금방 그 말씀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또 말씀을 듣고 살다가도 내 삶에 염려나 재물 때문에 결실하지 못한다 라고 누가복음 8장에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 비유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한다고 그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듣기만 하니까 아는 것 같은데 모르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골로새 교회나 갈라디아 교회가 그랬어요. 그 교회는 복음을 들었어요. 하지만 듣기는 들었으나 이단 사상이 들어왔을 때 너무나도 쉽게 흔들렸어요. 그러니까 흔들렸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기초가 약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잖아요. 기초가 중요하다, 그런 말 하죠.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도 기초적인 개념이나 원리를 다 알아야 그 다음 단계 다른 레벨의 과정들을 더 밟아갈 수가 있고요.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영화나 소설 같은 데 보면 그 무술의 대가에게 권법을 배우겠다고 찾아가는 제자들 이야기가 흔한 소재로 등장을 하죠. 그럴 때 그 스승을 찾아간 그 제자에게 스승이 받아주는 조건으로 해서, 그래, 너 내 제자가 되려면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라고 하면서 제일 먼저 시키는 게 뭐예요? 제자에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산 밑에 내려가서 양동이에 물 길러 와라, 이거부터 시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인내하고 소화해낸 제자는 때가 됐을 때 그 다음 과정으로 권법을 알려주지만, 아, 뭐 이런 걸 시키냐, 나는 물 길러 여기 온 게 아니라 권법 배우러 왔으니까 무술을 가르쳐 달라, 그런 제자는 쫓겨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스승이 무술을 배우고 싶다고 찾아온 사람에게 왜 물 길러 오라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기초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물 길러 오라고 한 거지 부려먹으려고 그렇게 했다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기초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특히나 기초가 중요한 게 바로 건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건물을 높이 세우고 또 외장을 화려하게 만들고 내부 인테리어를 세련되게 꾸민다고 하더라도 그 집의 기초가 약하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흉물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때요? 우리는 기초를 시시하게 여기죠. 그래서 기초는 다루지 않은 채 화려한 기술, 좀 더 색다른 것들, 새로운 것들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음 과정으로 빨리빨리 넘어가고 싶어 하죠. 화려한 기술을 배우고 당장 결과로 보여지는 것들을 내가 소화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무언가를 색다른 걸 우리가 발견해내는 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말씀을 듣고 그것을 더 새롭게 발전시키는 것이 복음이 아니죠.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약속을 굳게 붙잡고 그것을 토대로 굳건하게 그 말씀 위에 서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십시오. 아멘.
자, 예수님을 영접한 후로 더 뭔가 대단한 것을 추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뭐라고 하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해요.
복음이신 그 예수님 안에 뿌리 내리고 세움을 받으라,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러니까 받은 복음 외에 다른 것을 더 구하지 말고 이미 가르침을 받은 대로 감사하는 가운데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셨던 말씀도 같은 맥락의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한 게 뭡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근데 그 명령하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마지막으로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라고 하신 말씀을 반대로 보면 어떤 의미죠? 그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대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가르침을 받은 대상들은 뭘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어떻게 해요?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했어요. 그럼 가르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배워야 하고요, 또 그것을 지켜야 하는, 즉 순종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은 뭐 대단한 거, 더 색다른 걸 뭘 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뭐 새로운 걸 더 발전시켜라, 이런 걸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게 아니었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그 주신 것을 그대로 다른 이들에게 가르치고, 그 가르침 받은 사람들은 거기서 뭔가를 더 대단한 걸 하려고 하지 말고 가르침 받은 그것을 지켜 순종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젊은이 교회에서 지난 3월에 시작한 10주간의 양육훈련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양육훈련을 지난주에 마치게 됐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그 10가지 주제들을 가지고 신앙의 개념 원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10주 동안 우리 청년들하고 함께 양육훈련을 했는데요. 이번에 그 양육을 수료한 청년들 중에서 우리 2명의 간증자들의 고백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 교회를 다니면서 저의 신앙이 아닌 부모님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에 선데이 크리스찬처럼 일요일만 예배를 다녔습니다. 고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로 묻기보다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대학교 때는 기독교 동아리 IVF와 교회 사역을 맡았습니다. IVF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했냐는 질문을 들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인격적인 만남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선교단체 리더 역할을 맡고 교회 사역을 하면서 바쁘게 지냈지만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군대에 다녀온 이후에는 하나님을 찾기보다 세상적으로 성공하고자 교회 사역을 뒤로 했습니다. 연구실에서 학부 연구생을 하고 SCI 논문도 작성하고 대학 졸업 후 28살 첫 직장을 얻으면서 월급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부자가 되면 행복할 것이라는 막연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재테크 책을 접하게 되면서 부자가 되겠다는 욕망에 사로잡혀 분별 없이 자산 축적에 집착하며 살았습니다. 회사 업무로 주중에는 지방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매주 본가를 다녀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반복되는 삶의 루틴 속에서 돈이 전부가 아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동시에 공허감을 느꼈습니다. 이제까지처럼 세상 부를 쫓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디자인한 삶이 어떤 것인지 깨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열정을 품고 프론티어 찬양팀과 목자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올해 청년부로 김해용 목사님이 새로 부임했습니다. 목사님의 카카오톡 프로필 상태 메시지를 보게 되었는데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삶이 어떤 삶일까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던 도중에 마침 목사님께서 양육훈련을 개설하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기회에 지금까지 신앙생활해온 나의 모습을 점검하고자 양육훈련을 신청했습니다. 양육훈련을 받은 이후부터 일상 속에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의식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묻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또한 거룩하게 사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 고민하고 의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매 순간 어떤 삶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심을 기대하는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양육 훈련을 통해 깨닫게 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성경에 나오는 죄의 모습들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원죄가 들어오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졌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형상인 교만과 자기의지, 그리고 짐승의 형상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경험했던 죄의 모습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죄에 대한 회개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 죄를 인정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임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연약하지만 오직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죄인을 의롭다 여겨주신 칭의의 은혜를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구원은 지나간 일회적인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 혼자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만으로 끝나는 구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원자요 내 삶의 주인으로 믿은 이후에 왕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구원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원받고 매 순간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서 일하시는 성화의 삶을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과거에 저와 같이 일요일에 예배만 드린 청년들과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있지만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청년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양육 훈련을 통해 여러분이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그에 응답하며 속 기쁨을 누리며 신앙생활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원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면서 신앙이 삶의 큰 중심이 되었고 예배와 말씀, 기도에 오랫동안 자연스럽게 익숙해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 익숙함 속에서 가끔은 뭔지 모를 답답함도 있었습니다. 내가 신앙적으로 모르는 것에 대해 깊이 묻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믿는 거지 하는 안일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죄의 의미가 무엇인지, 진정한 회개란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 스스로 명확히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계속 마음 한켠에 남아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진 언어와 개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누군가에게 설명하려고 하면 모호하거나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특히 공동체 안에서 여러 사역을 맡으며 단순히 말씀을 나누는 것 이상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다루고 싶었습니다. 또한 제 신앙의 기초를 탄탄히 다지고 싶다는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양육훈련이 개설되었다는 광고를 들었습니다. 강의 계획서에 적힌 소주제들은 평소에도 궁금했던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 깊이 있게 배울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양육훈련을 신청했습니다. 처음 양육훈련을 통해 다룬 개념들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기본 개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개념들이 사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넓은 의미를 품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개념들이 단순히 머릿속에 담아두는 지식이 아니라 내 일상과 신앙생활 속에서 살아 움직이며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는 힘이라는 걸 체감했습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도 전에 비해 마음이 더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내 삶에 닿는 느낌이 훨씬 선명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더 깊어졌고 그 과정이 제 믿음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은 단순한 습관이나 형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관계라는 걸 다시 확인하게 된 것이 가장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양육훈련을 받기 전에는 이 정도면 충분히 알고 있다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육을 받으면서 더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려는 자세가 생겼습니다. 기본 개념들을 명확히 정리하면서 다른 청년들과 나눌 때 명확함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 신앙의 뿌리가 단단해졌다는 것을 느낍니다. 더불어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단편적인 지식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닫게 된 점도 제 안에 나타난 큰 변화입니다. 신앙의 전반적인 태도와 삶의 방향이 더 견고해진 것 같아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신앙생활이 익숙해질수록 나는 이미 알고 있다는 생각에 머물기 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익숙함 속에서도 늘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을 새로 보여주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번 양육훈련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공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내 신앙의 언어를 새롭게 세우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기본을 다시 배우는 과정은 결코 소홀히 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오히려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수적인 첫 걸음이라는 점을 여러분에게 꼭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양육훈련이 개설되면 부담 없이 시작해 보시길 진심으로 권합니다. 분명히 뜻밖의 은혜와 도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10주 동안 성실하게 참여하고 또 여러분 앞에서 용기 내서 자신의 고백을 나눠준 우리 두 간증자에게 다시 한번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이 두 분의 간증자들만 여러분 앞에 섰지만 제가 다른 두 명의 수료자들의 일부만 또 좀 여러분에게 잠깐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본인 이름 밝혀도 된다고 해서 얘기합니다. 도훈 형제, 김도훈 우리 형제가 쓴 그 간증문 가운데 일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양육훈련을 받기 전에는 다양하게 들었던 신앙적인 내용들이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핵심이 아닌 그 주변에 집중하는 삶을 살았고 그런 삶이 비본질적인 것에 집중하는 삶이라는 것도 모른 채 살았습니다. 하지만 양육훈련을 받으며 그동안 핵심을 놓친 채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맨 처음 양육훈련을 받을 때는 신학적인 지식들이 채워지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10주의 시간이 지난 지금은 신앙적인 고민들에 대한 많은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10주간의 양육훈련은 죄인이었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내용을 정리했던 시간입니다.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고민이 있다면 기초로 되돌아가서 지금 이 시간까지 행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정리해보며 이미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해 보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나눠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신원을 밝히지 않은 채 한 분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양육을 받으면서 무엇보다 성경을 더 가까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안에 이미 주님의 말씀이 다 담겨 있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된다는 걸 마음 깊이 느꼈습니다. 양육훈련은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냥 믿는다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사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어요. 양육훈련 과정을 통해 말씀 안에서 자라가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나눠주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간증자들의 공통된 고백을 확인할 수 있었나요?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던 것이 어떤 것들이죠? 네, 본질, 기초적인 것들, 그것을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성장하게 해준다라는 고백이었어요. 성경을 더 가까이 하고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고 들어서 배운 그 말씀 외에 뭐 더 새롭고 색다른 걸 더 원하려고 하지 말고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가 말씀에 부딪혀 순종하는 것, 기초적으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우리가 깊이 뿌리 내리는 삶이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해준다는 그런 고백들이었죠. 자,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고 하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부터 수요일까지 우리 교회에서 말씀 축제가 진행이 됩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 그리고 그 은혜 받는 자리에 여러분 나와오셔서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어른의 신앙으로 성숙하게 되어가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분명한 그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튼튼하게 단단하게 세워나가는 우리 동그라미 공동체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